여러분, D램 이러면 메모리 반도체죠. 대한민국이 가장 강점을 가지고 있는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의 D램은 세계 1등이고요. SK하이닉스의 D램은 세계 2등입니다. 그런데 이 D램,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재고가 장난 아닙니다. 이 재고폭탄이 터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감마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재고가 늘었길래 재고폭탄이라는 단어를 쓰느냐? 여러분, 이 지표 한번 보세요. 전년 말 기준으로요, 글로벌 D램 재고 추정치입니다. 무려 말입니다. 13주에서 20주 가량을 사용할 수 있는 D램이 지금 재고로 창고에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날짜로 분석을 해보면요. 지난해 9월 D램 재고가 10주였거든요. 10주. 이것을 고려하면요. 지금 팔려나가지 못하는 재고가 창고에 굉장히 빠르게 쌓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번 이거를 보세요. 9월에 10주치였잖아요. 그런데 12월에는 13주에서 20주치예요. D램 재고가 굉장히 쌓인다는 겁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 미국 업체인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기에 말입니다. 재고 일수가 15주 안팎이면요, 상황이 상당히 심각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15주 안팎이면. 그런데 이미 말입니다. 이게 범위는 굉장히 넓어요. 13주에서 20주라고 하지만 이미 15주는 넘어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주는 넘어섰다. 그러면 재고가 계속 쌓여간다는 거고요. 이게 지난 12월 말입니다. 1월 달까지 오면 상황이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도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지표 한번 보세요.
D램 고정거래 가격 추이인데요. DDR4 8기가 D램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1월 달에 D램의 가격이 1.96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작년 12월만 하더라도 2.21달러였거든요. 그런데 1.96달러로 떨어졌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요도 줄어들었지만 공급이 계속 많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공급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수요도 줄어들고 공급은 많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재고가 계속 쌓이겠죠. 사실 마이크론도 지금 감산에 돌입했고요. SK하이닉스도 감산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지금 감산을 안 하고 있지요. 예, 그러니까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말입니다. 가격까지 떨어지니까 이렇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재고가 더 빨리 쌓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D램 가격 지난해 4분기 기준으로 보면요. 10월에서 12월 이 4분기 기준 말입니다. 전분기 대비하면 20에서 25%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분기라 그러면 한 7월 정도 되잖아요. 그죠? 7월. 7월 달에는요. 2.85불이었거든요. 12월 달에는 2.22불, 1불이니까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거의 15%에서 20%에서 25% 떨어졌습니다. 거기다가 올 1분기에 들어와서는요. D램 가격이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13%에서 18%까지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지요. 심지어 말입니다. 기업들도요. 야, 이거 위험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말입니다. 증권사들이 예측하는 거 한번 보세요. 삼성전자 3개월 전만 하더라도 올해 영업이익이 적어도 37조 2650억 원이 될 거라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25일 기준으로, 예, 1월 25일 기준입니다. 1월 25일 기준으로 지금 22조 2553억 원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40.3%를 줄인 거예요. 40.3%. 엄청나게 줄였죠. SK하이닉스는 더 심각합니다. 제가 반도체 위기라고 한 게 바로 SK하이닉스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3개월 전에는요. SK하이닉스가 올해 영업이익을 적어도 4조 4,578억 원을 낼 거다 예상을 했는데 지금 1월 25일 기준으로 191%가 떨어져서 거꾸로입니다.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4조 588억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게 7조까지도 마이너스가 날 수 있다. 이런 충격적인 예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각하죠? 심각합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 이렇게 하니까 22조 2,553억 원이죠. DS 부분, 반도체 부분만 떼어서 생각을 했을 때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삼성전자도 반도체 부분만 떼어냈을 때는 적자가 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장 한번 보세요. 지금 삼성전자 전체적으로 보면 2023년에 2분기가 가장 나빠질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3조 8,126억 원이거든요. 그런데 1분기, 2분기 중에 말입니다. 스마트폰이나 가전이나 이런 쪽에서는 영향을 어느 정도 발휘할지 모르지만 반도체 쪽에서는 적자를 낼 수 있다. 뭐 그런 전망까지 나옵니다. 반도체 사업이 적자를 낸 적인요. 여러분 알다시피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2009년 1분기에 적자를 내고 마지막이거든요. 그런데 그 적자까지도 이야기하니 반도체 산업의 위기 당연히 터지지요. 지금 현재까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분기별로 삼성전자는 작년에는 날랐습니다. 14조 1214억 원이 2022년 1분기거든요. 뭐 14조 15조씩 하다가 갑자기 지금 분기 매출이, 아니, 분기 영업이익이 3조대까지 떨어지고 4조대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충격이 될 수밖에 없겠지요. 여기에다가 말입니다, 여러분. SK하이닉스는 더 심각합니다. 이미 작년에 적자를 냈지 않겠느냐 하는 게 시장의 예측입니다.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 시스템이나 FN가이드가 지금 전망한 것을 보면 말입니다. SK하이닉스 이건 전망치입니다. 전망치. 전망은 1조 460억 원의 적자가 났을 거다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런데 1분기는 더 적자가 심해지고요. 2분기까지 가면 1조 7,500억 원. 그러면 적자의 어떤 상황이 심각해진다는 이야기죠. 실제로도 말입니다. FN가이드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증권사들도 지금 굉장히 낮춰잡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전체 반도체 시장의 위기가 점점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되는 겁니다. 실제 1월 수출을 보면 말입니다. 1월 1일부터 1월 20일까지 수출이 반도체 부분에서만 마이너스 34.1%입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지죠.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상황이 예상했던 것보다가 훨씬 더 나쁘다 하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마저 휘청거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수출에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적게는 16%에서 많게는 20%까지 차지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반도체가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고 또 수출이 덜 돼서 삼성전자 반도체가 적자 날 가능성이 있고요. SK하이닉스의 적자가 현실화 된다고 그러면요. 여러분, 상황이 어떻게 될까요? 실물경제는 진짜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예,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실물경제에 충격이 있습니다. 예, 지금 주식시장이 쑥쑥 올라가서 2500까지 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또 오늘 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실물경제가 뒷받침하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자산시장하고 실물경제하고, 예, 실물시장하고 이게 괴리가 굉장히 큽니다. 저는 예, 진짜 눈 똑바로 뜨고 시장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상황이 심각하고요. 대한민국 경제의 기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반도체 산업마저도 휘청거리면 경기에 대한 불안감은 얼마나 커질까요? 저는 굉장히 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상황 자체가 좋지 않다. 이렇게 지금 실물 경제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요. 아주 작은 단서 하나만 생기면요. 그 단서를 가지고 예, 이게 추세선을 만들거든요. 과거에는 어땠고 현재는 어떻고 그리고 미래는 어떨 것이다. 예, 이렇게 예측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지표들을 보면요. 실물경제 지표들을 보면 진짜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주식시장은 쭉쭉 올라가니 시장의 괴리감이 워낙 큽니다. 이것은 여러분 언젠가는요. 언젠가는 찾아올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지금은 시중에 유동성이 많고 또 중국에서 탈출한 자금이나 또 전세계 이제 금리를 그만 올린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전세계 자금들이 우리나라로 몰려와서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장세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실물 경제는 분명히 뒷받침하지 못한다는 것, 이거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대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장에 대한 분위기 굉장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표를 추세선으로 분석을 해보면 그렇게 좋게 나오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시장이 훨훨 타오르니까 이럴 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저는 막무가내로 투자를 한다든가, 예, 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하면서 시장에 들어가는 것은 저는 경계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